진짜 쳐버리고 싶게 생겼다고요? 정말? 하, 내가?
내 이놈, 걔 아무도 없느냐? 응? 아무도 없어요? 나 쳐버리고 싶어. 쳐! 쳐봐, 쳐봐, 쳐. 쳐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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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때려, 때려, 때려.
잘생겼어, 난.
빵, 빵, 빵!
안녕하세요, 이영애입니다. 뻥입니다. 너나 잘하세요.
어.
놈들은 내 차지야. 나 공부하는 여자야.
너 어떡하는 건지 몰라, 몰라. 몽아리, 옹아리 아니야? 과자 숟가락으로 먹어요. 안녕. 안녕. 아, 또 머리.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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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짠, 여기 있지롱.
안녕하세요.
아, 진짜? 와.
정말 사랑해요. 사실인가요? 정말인가요? 뒷말이 기가 차네요. 뭐가 기가 차? <laughs> 뭐가 뭐가? 왜 왜? <laughs> 정말 사랑하냐고? <laughs> 그거? 이 년 후 생일에, 아, 여행을 이 년 뒤에 간다고? 여행을? 제주도에? 아, 정말. 음, 이 년 후에도 가고 우리도 갔다 오시면 되지.
음, 제 방송 못 볼까봐 안 가시는 거죠?
아, 정말. 아, 그러면 매일 바뀌는 음력 삼월 이십삼일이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그래서 하하이님 생일 두 번 하는 거예요. 두 번 하는 거야.
어, 하하님.
아니 뭐예요. 하하이님 멀리 보냈다 그러지 않았어요? 미꾸라지 노래하시려고 온 건가? <laughs> 투, 투는 어디 갔어? 뭐가? 어, 정재영 아나운서, 정재영 아나운서 비슷한 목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 느낌적으로 그런 거 아닌가? 일찍 가신 이유 열두 시부터 파티하세요? 이렇게 파티를 늦게 시작하는, 원래 그런 건가? 원래 밤에 달리는 건가? 어, 좀 노는 분. 잘 놀고 재밌게 살아야죠. 안 그래요? 맞아요. 좋은 거예요. 네, 인정. 하하이님께서 미꾸라지 할 때부터 알아봤어요. <laughs> 섭외 좀 부탁드릴게요.
잘 노는 게 어울립니다. 잘했어요. 어, 왜 또 안 줄지?
더 줄어봐. 안 줄어? 줄어, 줄어, 줄어.
네, 큐 대장님 먹방 많이 자주 해요. 맛있게 많이 먹어요. 뭐 여러 가지 가장 좀 그렇게 먹은 게 족발이고요. 또 족발 먹은 게 가장 컸죠. 가장 뭔가 여캠 맞아? <laughs> 옆캠이니? 막 사람들이 옆캠이냐 그랬어 그때 막. 그러니까 옆캠, 옆기. <laughs> 떡은 간식이죠. 박 식사가 아니죠. 식사는 했지요. 했는데 솔직히 배가 고파요. 말도 많이 하고 노래도 많이 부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생크맞게 여기 있습니다. 짠! 안녕하세요. 싱크 맞죠 이제?
후두이다, 후두. 보자. 후두야. 달라, 조금씩.
네, 방송해요 내일. 이상형 같은 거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 옷 스타일 같은 거? 뭔가 전체적으로 스타일 조화가 맞으면 좋겠는데 수트가 잘 어울리는 분도 괜찮고요. 깔끔한 거, 평범한 심플한 걸 좋아해요. 좀 간지 나는 분도 어렵나?
고맙습니다. 오늘은 말할 거예요? 뭐라고요?
뭐라고 말하실 건데요?
님 고맙습니다. 여기 있지롱.
우리 같이 흘려볼까?
지금 파랑이.
어쩌나요? 안녕하세요, 회꼴반님. 원래 메인 콘텐츠가 노래 부르고 라디오 하는 거예요. 이거 하하이님, 일부러 하하이님 오셨어.
고마워요.
왜? 왜요? 와, 귀여워. 아, 목소리. 원래 목소리가 <laughs> 이게 목소리. 그 발음을 교정하려고 일부러 어른스럽게 말하고 있어요. 아, 진짜로? 캠 안 열어도. 아, 진짜?
어, 콜링님님 안녕하세요. 이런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고맙습니다.
우리 같이 흘려볼까? 장난은 끝났어. 놈들은 내 차지야. 아리씨랑 어울린다 그래가지고.
어, 잘한다. <laughs> 어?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 그 귀요미, 고맙습니다.
잘 안 하고.
엄마 정말?
매력 있어? 매력 있어. <laughs> 목소리가.
이번 초콜릿 고맙습니다. Thank you.
어떻게 된 거지? 열혈팬 어제 되지 않았나? 아, 커트라인이요. 그거 되게 재밌겠다. 매일 열혈팬 될 수 있는 그 기회가. 그죠? 됐다가 또 내일 또, 헉, 모레 또, 헉, 열혈 감사합니다. 맨날 좋다고요.
아, 공부하려고 하는데 꼭 그래 또 노래 불러.
공부하려고 했는데. 아, 뿅 듣고 싶어가지고.
운전 못해요. 알겠어요. 뿅 불러드릴게요 그러면.
아니, 이거 적어야 돼요 또.
상한이 오늘
미안해 상아님. 잠깐만.
<laughs> 상한이 아야 뒤로 갔어, 뒤로. 가지고 범피님 또 일 등. 미안해요. <laughs> 노래를 찾겠습니다.
첫누나 뿅.
아, 여기 안에 집어넣을까요? 자꾸 이렇게 떨어져서. <laughs> 알죠? 그게 아니라 제 마음 알죠? 다들 항상 고마워요. 아이 정말 운전 중이신 범피님을 위한 노래. <laughs> 상한이 안 그래, 아니야.
어, 또 어떡해. 팔딱팔딱이다. 팔딱 팔딱 뛰는 가슴 고마워요.
어?
팔딱 팔딱 뛰는 가슴 고마워요. 한 번 더. 팔딱 팔딱 뛰는 가슴 고마워요. 뭐야?
오셨어요?
나 괴롭히는 거야 지금? 노래 불러야 되는데? 팔딱 팔딱 뛰는 가슴 고마워요.
또 팔딱 팔딱 뛰는 가슴 고마워요. 팔딱 팔딱 뛰는 가슴 고마워요.
음. 아우, 쭈, 쭈. 음, 음. 보는데 가슴 뛰었어. 내 마음 하, 내 마음 하, 내 마음 하, 알 수 없어. 어, 어. Hey, mister. 내 마음 하. 음. 무반주로? 무반주도 가능해. 어? 또? 팔딱팔딱이다. 어떡해, 어떡해.
오셨어요?
또? 또?
나 괴롭히는 거야.
음.
팔딱팔딱.
팔딱팔딱.
고마워요. 팔딱 팔딱 뛰는 가슴 고마워요. 어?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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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딱 팔딱 뛰는 가슴 고마워요. 또 세 번째 팔딱 팔딱.
쳐버리고 싶게 생겼다고요? 정말?
나 쳐버리고 싶어. 쳐! 쳐봐 쳐봐 쳐. 쳐봐 쳐 쳐 쳐 쳐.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쳐.
여러분, 저분 닉네임이 더 웃기다. 잘생겼어. 잘생겼어. 난. 아, 오랜만에 보는 거 맞죠? 음. 남기고 잠들었어. 이제 공부하자.
이제 공부하자.
다시 공부.
다시 공부.
쿠킹.
여보세요.
음. 자장가 못 들었어요. 정말? 오늘 들어요. 오늘 재워드리겠습니다. 자장가. 맨날 맨날 부르니까. 분들은 급하신 분들은 하이라이트 가시면 볼 수 있어요. 급하신 분들은 뭐 하이라이트 보시고 생방송 보고 싶으신 분들은 기다리시고요.
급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배려를 <laughs> 해드리기 위한.
아니, 데려가야 되지, 그치? 동생이니까.
형제 사이가 보기 좋아요. 같이 가야 돼. 메인 컨텐츠가 라디오인 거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알아주세요. 그리고 오늘 공부하려고요. 나 공부해야 돼. 나 공부하는 여자야. 음. 음, 그래요? 선생님이 예쁘면 공부가 될까요? 선생님이 예쁜 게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와, 선생님 대박. 어, 어깨끈만 <laughs> 봐도 좋습니다.
시선이 가는 거 어떡하냐고? 나도 어떡하는 건지 몰라 몰라.
첫 키스는 언, 어, 아, 선생님한테 지금 물어보는 거야, 지금 첫 키스. 어, 지금 리모드 학생, 우수 학생이 지금 그런 질문 하려고 그랬어, 지금. 어, 지금 첫 키스는 언, 점점. 아니, 아니. 아, 또 넘기는 건가요, 지금? 또 넘기. 수업 시간에 자꾸. 백그라운드 걸리기만 걸려봐요. 학생, 맴매할 거야, 맴매?
매매할 거야, 매매?
응? 후!
어,
빵, 빵, 빵!
물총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자, 후, 아까 후까지 했죠, 후.
빠빠빠 빠바밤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우후와와 우와 우후우와. 옹알이 옹알이 아니야.
그렇게 쉽게 보려고 하지 말아요. 급하시면 하이라이트 가서 보시면 됩니다. 음, 내일 모레 백 일을 하네요. 아, 이거 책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전에 좀 보다가
책이 하도 안 봐가지고 안 펴져, 책이 잘.
빳빳해. 아, 아, 그러니까 간단하게 영작할 수 있는 우리 같이 공부해요? 아니야. <laughs> 같이 보려고 제가 우리 또 팬분들을 만날 수
있을 거라는 꿈을 꾸면서 같이 공부를 할 것이다 라고 마음먹었기 때문에.
어, 내가 공부하던 책 아니야 이거. 어디 갔지?
이거 뭐 너무 이거 아니야. 이 책 너무 무거워. 이건 아니다. 무거워가지고 이건 아니고.
조그만 거 해야겠다. 아, 이거 제가 음, 기본 공부책이에요. 어, 깜짝이야. 아, 나 넘어진 줄 알았어. 과자, 과자 상자가 넘어지는 줄 알았어.
아마 안 들리. 어, 어, 과자 떨어질 뻔했어. 내 소중한 과자 빨리 먹어야겠다. 들리. 어, 어, 과자 떨어질 뻔했어. 내 소중한 과자 빨리.
오, 오, 과자가 떨어질 뻔했어. 소중한 과자.
소중한 과자
과자를 한 개 먹자. 과자가 떨어질 것 같아, 여러분들. 그치? 빨리 먹어서 없애야겠어.
빨리 먹어서 없애야겠어.
세 개 남았어. 세, 세 조각 남았어.
과자 먹고
과자 숟가락으로 먹어요. 이유가 뭔지 다들 아시죠? 왜냐면 가루가 떨어져.
가루가 떨어져서.
오늘 내로 공부할 수 있어요.
책을 읽어드릴까요? 오늘은 같이 공부하는 걸로 합시다. 그러면 초코칩 아니에요. 이거 뭐지? 독창적인 그런 빵가게에서 수제 쿠키 같은 거예요. 되게 맛있어. 독창적인 빵가게, <laughs> 독창적인 빵가게. <laughs> 어, 공부하는 거 싫으시죠, 여러분들? 공부하기 싫다는 말이죠. 공부하기 싫어요. 딱히 싫어하지 않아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무슨 과목인지 아십니까? 문법 살짝 쉬운 심플해요. 한 페이지에 현재 완료가 끝나요. 끝날 수 있어. 되게 좋아. 한 페이지 끝나고 <laughs> 응, 공부는 하는 거야. 버라이어티인데 공부도 같이 하고 맨날 먹어요. 맨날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이거. <laughs> 예문 쿠키 먹는 거야, <laughs> 예습. 응용. 나는 지금 쿠키를 먹었기 때문에 쿠키라고 말을 한 거야. 할 거야. 할 거라고. 할 거야. 할 거야. 아, 이거 누가 알았어? <laughs> 누가 알았냐? <laughs> 우리 스타일대로 보통 쓰는 누나가 먹어놓고 우리에게 물어. <laughs> 제 말이요.
영어 시간에 대부분 내가 걸리지 않길 바라는 게 더 하지 않나요?
난 영어를 좋아했어. 응. 영어를 쉽게 자기만의 여러 가지 공부하는 방법 이런 거 있잖아요. 책 어디 갔어? 책 어디 갔어?
아, 나 진짜 내가 보던 게 아닌가 봐. 이 책 이상한데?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어, 이상한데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책이 헷갈리는. 아니에요. 안 헷갈립니다. 무슨 의미가 왜 없어? 나 이때 이거 책 이상한 거 아니야, 여러분? 이상하지? 예전에. 최근에 받은 게 아니라 예전에. 책을 언니가 나한테 많이 줘요. 아니, 너무 쉬워서 자기가 다 봤다 이거지. 다 봤고 나 마스터 했으니까 자기가 또 이렇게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언니? <laughs> 그 뭐
공부를 되게 좋아하니까
내가 다 본 거나 좀 거 이런 거.
저한테 넘겨요.
저는 책도 언니가 보던 거.
물려받아서 공부하는 <laughs> 그런 학생입니다.
제주씨 원? 축하드려요. 백 점입니다. 선물은 없어요.
선물 없죠. 바다, the sea. 야, body가 아니고 나는 <laughs> 여러 여러 어떻게 할걸, 여러분들. 다른 단어. <laughs>
아, 정말.
뭐야?
아, 더러워. 응, 정말.
일 등 하면 뭐 하겠노. 선물도 없는데. 처음 해봤어요. 음.
고마워요. 여러분 생방송 화면이에요. 저
아, 이렇게 또 예쁘게 딱 앉아야 되는데 캠을 딱 닫으면 이러고 있어. 그래서 이러고 이렇게 하고 편하게 이러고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하고
되게 뭘까 공부를 하고 나니까 피곤해가지고 그냥
제가 너무 빡세게 방송 다들 힘드셔가지고
나까지 세 명 올린 거야. 매니아들에게 이 소식. 아, 웃겨. 틀린 말은 아니기 때문에 딱히 What?
화낼 거야.
가만두지 않겠어. 응징하겠어. 정의 흐름으로. 얼평하지 말고 엉평할까? 그럴까? 독특하게 얼-, 엉평할까? 우리 건빵님부터 보내주세요.
빰빰빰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게 똑바른 거고? 똑바른 자, 상태만 놀래. 나 목 비틀어짐. 목 틀어집니다.
목이 부러질 것 같아.
어머어머.
왜?
나 건빵이 막, 어, 지금. 아, 웃겨.
앞에만 위험하다고?
건빵이 진짜? 그냥 어. 예상은 했지만 무슨 말이야. 예를 들어서 하면 대박 터졌죠.
아, 부끄럽게 왜 그래 정말. 나도 왜 이래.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목소리가? 나 좀 맑고 고운 목소리입니다. 그분과 다름을 밝혀드립니다. 그쵸? 이영애 씨. 가녀리게 해야 돼. 가녀리게. 안녕하세요. 이영애입니다. 뻥입니다. 너나 잘하세요.
안 돼.
우리 같이 활려볼까? 장난은 끝났어. 놈들은 내 차지야.
장난은 끝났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나 졸려. 나 잘까? 졸려. 졸려. 아니야. 몰라. 졸려. 졸려? 계란도 있어. 달걀. 달걀 사시오. <laughs> 백정은 인생이 다 아니에요.
음? 다들 공부하는데 다들 뭐 이렇게 뭐 그만해요란 말도 안 하고
다들 뭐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하시니까.
재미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하트 뿅뿅. 고맙습니다. 언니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난 뭐든 할 수 있어. 하품 나왔다.
음, 노래 시청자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Good night 키스는 너무 달콤해. 잘 자요 우리 애기.
잠든
모습 우리 애기.
어떡하지?
나도 어떡하는 건지 몰라 몰라. 나 뭐가 작동이 멈췄대. 뭐지? 뭐지 뭐지? 어, 내 마음 하, 내 마음 하. 음, 음, 고맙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laughs> 고 잘 자요. 안녕.
잘 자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